맨날 나 대회 나갔을 때유아가 왔었거든. 근데 그 행군 견을 거기 있잖아. 뻑 응. 꺽! 거기 아. 하는데 유아가 진하게 새가 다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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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어, 어떻게 했는 어, 어떻게 해서? 어, 이리로 이리로 가면서 뻑꾸. 가서 봐. 어디 있어? 어디로 가면서 뻑꾸. 어디 진짜 진짜. 저는 대학 다닐 때 가인이 칠갑산이 너무 좋았거든요 맞아 맞아. 시그니처시근이어시그니어 시그니처는 쫄았어. 그시 열심 누구나. 아우, <laughs> <laughs> 어, 좋다. 좋다, 좋다. 너무 맛있다. 야, 정말. 어, 소름 끼쳐. 눈물안 나올 수가 없다니까. 우리 대학 때랑 완전 달라졌어. 완전 달라. 야, 노래요. 입워니까 야, 깻잎 한두 개인가? 아, 일단 1등하고 아, 음. 본께는. 먹는 것도 이쁘네. 뭔들안 <놀들> 이쁘았냐? 이렇게 눈이 있어 들 <놀들>